이게 지난 파일에서 한 거지. 단어가 두 개가 생기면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가지고 두 개를 다 써준다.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여기 두 개, 두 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다면 어떡할까? 여기다가 need가 여기에 있어, 단어가. 그럼 여기다가 꺾은 괄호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need에다 해주고 expenses, expenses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은 괄호로 쳐주고 싶다. 여기도 마찬가지. software, 여기 software update 두 개 다 꺾은 괄호로 그 단어, 해당 단어를 꺾은 괄호로 감싸준다. 그래? fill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싶은데 365 함수와 수식을 사용한다는 건 엑셀 프로그래머야, 프로그래머. 두 번에 나눠서 하자고. 하나는 요거를 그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LAMBDA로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각 문장 주고 그 문장에서 단어를 몇 개를 주면은 그걸 이렇게 꺾은 괄호로 표현하게 하는 함수를 하나 우선 만들자고. 사용자 정의 함수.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일에서는 요거 각 문장에다가 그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를 적용을 해서 순환을 하면서 다 각 문장별로 다 처리해 준다 하는, 그러니까 단위 작업을 위한 LAMBDA로 사용자 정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자. 우선 그냥 수식으로, 순환문이 아닌 그냥 수식으로 이 문장에서 expenses하고 need하고 요걸 찾아가지고 꺾은 괄호를 쳐준다 하는 얘기지. 한번 해보자고. SUBSTITUTE 이 문장을 여기서 지금 expenses 있잖아. 그지? expenses, expenses 요거를 찾아가지고 꺾은 괄호를 쳐주고 expenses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한 단어밖에 못해. 그지? 그럼 need가 또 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해야 되겠지. substitute를 또 씌우면 되지. 그래가지고 요 결과에서 요 안에 있는 substitute 결과에다가 여기에서 요번엔 need를 찾아가지고 need 찾아서 요거를 꺾은 괄호 치고 need 라는 것으로 바꿔줘라 얘기지. 그러면 됐지? 그런데 이거를 이게 단어가 키워드가 어떤 건 3개 있고 어떤 건 5개 있고 어떤 건 하나밖에 없고 뭐 지각각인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지. 이 순환을 이렇게 해서 여기 이 substitute를 계속 쓸 수 없잖아. 이렇게 이렇게 몇 개가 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응? 어떤 때는 5개 해야 돼. 5번 이걸 substitute를 쓴다고? 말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걸 쓰잖아. 똑같은 거. 그러니까 이래서 순환문을 써야 된다는 얘기지. 아, 이래서 순환문을 써야 된다. 만약에 또 여기다 뭐 여기서 my라는 걸 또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 또 써야 되잖아. 이렇게. SUBSTITUTE 해가지고 여기다가 my를 찾아가지고 꺾은 괄호 치고 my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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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고. 이렇게. 되긴 되지만 이게 할 일이 아니지. 이거 손으로 하는 게 낫지 이러면. 그지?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지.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패턴 작업을 반복한다 그럴 땐 순환문을 쓴다. 그것이 원칙이. 그래서 순환문을 365 함수, 365 함수, 365 수식에서 순환문을 쓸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프로그래머가 된 거야. 프로그래머가 된 거야. 순환문이 프로그래밍의 꽃이니까. 요거를 구현하려면은 LAMBDA 함수 속에다가 반복 작업을 하는 REDUCE 작업을 집어넣어 주면은 사용자 정의 함수가 되면서 반복하는 작업을 하는 것이 그 내용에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 문장을 한 거 아니야? 한 문장을 하는 작업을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 그 함수를 반복되는 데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지. 계속 부르면 되는 거지. 그 함수를. 그러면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 만들려면 LAMBDA 함수 써서 처음에는 타겟은 이 지금 이 주어진 문장 요것을 타겟이라고 하자고. 그 다음에 이제 키가 있단 말이지. 키. 키는 여기 각각의 단어가 키다 이거지. Keys. 근데 여기 이제 어떻게 넘어오냐 하면은 문자열 정보를 콤마로 구분된 걸로 넘어올 거란 말이야. 그렇게 하자 이거지. 그러면 여기에서 Alt Enter에서 여기에서 LAMBDA의 계산하는 부분에서 이제 REDUCE를 쓰는 거지. 계산하는 부분에서 여기 요건 매개 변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받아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겠다 하는데 나는 REDUCE 함수를 쓰겠다 하는 얘기지. 어? 순환문을 돌려야 되니까 그래서 REDUCE 함수를 쓴다. REDUCE.
그래가지고 타겟을 받아서 이 매개 변수를 받아가지고 요거 첫 번째 걸 A 여기 reduce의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키를 받는데 키가 지금 이게 문자열 정보로 콤마로 구분된 걸 받는다. 그러니까 이거를 배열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순환을 하려면 단어 하나하나를 순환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text split split 해가지고 요거를 키를 받아서 콤마로 구분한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배열이 됐지? 배열이야. 그럼 요것이 요게 reduce의 계산하는 부분은 LAMBDA에서 또 해야 되겠지? 그냥 LAMBDA 함수 속에 지금 LAMBDA 함수가 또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서 LAMBDA. 그래서 A를 받고 여기 타겟을 A로 하고 요거를 B로 한다. B. 이렇게 받아가지고 LAMBDA에서 이제 계산. 이걸 가지고 지금 text split 했던 거 하나의 단위 작업을 여기서 하면 되는 거지. 그지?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럼 이제 reduce가 계속 반복을 해서 여기 키가 몇 개의 단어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키 값에 여기에 단어가 세 개가 들어오면 세 번 순환을 하는 거고 다섯 개가 들어오면 다섯 번 순환을 하는 거고 이 LAMBDA 요 계산하는 부분에서는 하나만 해주면 되는 거지, 하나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Alt Enter, 여기에서 이제 substitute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substitute 해서 여기에서 A를 받아가지고 A, 요 타겟 요거 A, 요것을 타겟을 LAMBDA A로 받아가지고 매개 변수니까 요걸 또 받아가지고 여기에서 받아가지고 B를 바꾸는 거지. 이제 B를 바꾸는데 이걸 어떻게 바꾸겠느냐? 여기서 꺾은 괄호 쳐주고 문자열 연결해주고 B로 해서 또 문자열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또 꺾은 괄호 쳐주고 요렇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그러면 LAMBDA, 그 다음에 REDUCE, 그 다음에 마지막 LAMBDA 됐지? 이렇게 됐는데 이제 요 타겟하고 키 값을 여기다 매개 변수를 줘야 된단 말이야. 이럴 때는 여기에서 테스트하기 위한 요거는 바로 여기에서 A1을 주겠다 이거지. 요거 A1 요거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문자 연결을 expenses 하고 콤마 찍고 need 이렇게 준다 이거지. 이렇게 매개 변수 이렇게 두 개 준 거야. 요거 A1이 요 타겟이 되고 여기서 여기 문자열 정보를 이렇게 콤마로 구분된 문자열 정보가 이것이 이 매개 변수가 1로 키 값, 키로 넘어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것을 받아가지고 text split으로 나눠가지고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엔터. 됐지? Need expense. 그럼 여기다 이제 help라는 것도 하고 싶다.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돼, 그냥. 자, 여기다가 help. help. 그럼 됐지? 계속 마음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지. my라고 넣어볼까? my. 그러면 need, help, my, expenses 다 들어갔지. 괄호가 다 들어갔어. 아, 요렇게 간단하게 되네. 요게 이제 하나의 사용자 정의 함수가 됐으니까 요거를 이 전체 순환하면서 작업했던 거, 이거 전체 순환하면 여기서 요 부분에서 처리하는 것을 이 사용자 정의 함수를 여기다 넣어주고 이걸 호출을 하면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요것이 여기다가 뭐 여기 값이 있어서 expenses, 그 다음에 뭐 my, 그 다음에 help, 그 다음에 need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만약에 이걸 매개 변수를 전달해 준다고 치면은 여기에서 요거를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다고 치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여기에서는 키를 받아가지고 여기서 이거 text split으로 나눌 필요가 없지. 그냥 이걸 키를 그대로 쓰면 되지. 왜 그러냐면 저게 배열이니까. 범위 자체가 배열이니까 키를 요거 그냥 키를 쓰면 돼요. 여기서 그냥 배열이니까, 자체가 배열이니까. 그지? 이 범위 자체가 배열이니까 키, 키, 그래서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되면 그냥 처리가 된 거지. 여기서 need를 빼버리면은 need는 없어지고 help도 빼버리면은 help는 없어지고 my하고 expenses만 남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줘도 되고, 그지? 그렇게 여기 요거 다시 이렇게 요걸 문자열로 주자고. 여기에서 expenses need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키를 text split으로 나눠서 배열화 시켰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콤마를 구분해가지고 배열화 시켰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각자 숙제 요걸 사용을 해서 요거를 이 수식에서 지난 파일에서 했던 이 수식에서 얻다가 여기다가 뭐 이렇게 가지고 여기다가 Alt Enter에서 여기다가 사용자 정의 함수 넣어주고, 그러고 여기서 이 부분에서 어떻게 호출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각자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지. 그 다음 파일에서 얘기하도록 하고, 하여튼 각자 풀어보고 문제의식을 갖고 다음 파일에서 얘기하자고.